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세그웨이 스날러 에이티식스 어, 출고를 위해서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준비하는 과정을 한번 찍어보고 또 배송 가서 또 고객분들과 어, 전, 그 다음에 사용 방법 이런 것들 좀 설명해 드리면서 또 촬영을 또 해보겠습니다. 자, 이 트레일러에 지금 일단 어떻게 구성으로 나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이티식스 그레이와 어, 빨강 조합이 되어 있는 어, 에이티식스가 출고 예정이고요. 미니 트레일러도 같이 출고 예정입니다. 미니 트레일러 사이즈를 과수원에서 쓰신다 하셔가지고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저희가 어, 미니 트레일러 가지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를 구입을 원하셔서 마츠 트레일러, 어, 유럽형이죠. 이 마츠 트레일러를 출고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옵션은 많이 장착됐습니다. 예. 어, 서치, 예. 기본적으로 서치와 skid, 예, 프론트 가방, 예. 보시면 skid도 삼 티짜리로 지금 작업이 됐습니다. 나가기 전에 옵션 장착이 잘 됐나 확인도 다 했고, 한 번 더 체크하고 이렇게 출고를 합니다. 이 과정이 그냥 무조건 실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어, 체크하면서 이상이 있나 없나 확인 후에 출고되니 그만큼 어, 더 정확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리어 쪽을 보시면은 일단 리어 가방, 예, 또 리어 가방 장착되었고요. 트레일러는 트레일러 위에 싣고 에이티비는 아, 포터 적재함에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트레일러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다다다다.
<laughs> 아니, 그렇게 무겁지도 않은데 뭘 그렇게 무겁게 올리냐? 안되겠다 이거. 희발이 부족이 되지.
아, 보약 좀 지주이소. <laughs>
아, 용부장님 또 보약지 달라네. 큰일났다 이거. 바퀴 그냥 내리는 게 나을까요?
내려놓죠 뭐.
그, 그 밑에다 박스 하나. 다이, 안 닿으면 그냥 놔둬도 돼요.
안 다이게 가면 되죠.
예. 예. 어.
부장님 근데 좀 낭비다 맞죠? 뒤에 트레일러.
예?
트레일러 낭비야. 좀.
가서 딴 거 실어 와요.
<laughs> 아, 그러면 오다가, 아, 어, 수리해.
수리할 거 싹 실어 와.
아, 그점, 그쪽에 이제 수리할 거 하나 전화해 봐야 되겠네, 또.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갖고 가라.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죠?
아, 야, 이거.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laughs>
여기 끊어질 것 같은데?
어디? 안 꺼진다, 그 정도로는.
밴드 없어서? 끊기는 건 내 몫이니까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러면.
오늘 안 꺼진다.
아, 내일 터지겠네, 그럼.
오늘은 안 꺼진다. 다음에.
하늘, 와, 하늘.
아, 오늘 더운데?
날씨가 오늘 좀 덥네요. 어. 부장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는 옆에서 이거 지켜보는 사람 같네.
그게 돈 되는 거라면서요.
아. <laughs>
<laughs>
예. 모든 배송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더블 체크.
전기 확인 다 했습니다.
네.
트레일러.
타이어 다 했고 트레일러도 다 확인했고
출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네.
야. 킨.
여기 네, 키를 이렇게 올리시면 전원이 들어오잖아요. 뒤로 후진할 때는 그렇게 꺾으면 되죠. 그러니까 너무 많이 꺾으시면 안 되죠. 네, 밑으로. 그렇죠.
이거 이거하고 이 바퀴하고 이거하고 회전 반경이 얼마나 차이 나는 거 봐봐.
네, 그 정도는 간섭 없어요.
한 이만큼 차이 나지?
네.
못 따라오겠다, 그죠?
아, 제가 따라, 따라갈게요. 얼마 안 되죠? 아, 여기요? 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사장님 저도 안 태우고 그냥 가셨어. 씨. 아, 힘들어. 아, 여기 사과밭에 쓰실 것 같네요. 충분하실 것 같은데, 여기서 쓰시기에.
출애라는 딱 맞아.
예. 한번 가보세요, 사장님. 예. 아, 이렇게 사과밭에 쓰신다고 직접 이제 시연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보자. 사장님 천천히 가세요. 아, 힘들어. 어디로 가신 거야? 절로 또?
루야, 색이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와, 사과. 사과 농장에서 바로 먹는 사과.
여기 사과가요.
예.
전국에서 최고 맛있어요.
음.
그게 땅바닥에 떨어진 건 맛없어.
기동성이 좋죠, 사장님.
예, 예. 기동성이 병든 걸 따먹어야 우리가 다니기에는 최고야. 이건데 이밭저밭 다니고 막 길 잠시 잠시 보고 뭐 지저분한 거 싣고 나오고 하는 게 뭐, 아, 이건 뭔 소리고.
음. 뒤에 적재함 저만큼 있는데 뒤에다 실으시면 되는데.
아, 무슨 소리도 상관없다.
<laughs>
타봐요.
뒤에 타봐. 좋아, 좋아. 아니, 생각보다, 생각보다 좋다니까.
어. <laughs>